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현경실장입니다.
네, 오늘 역시 저희가 통큰 할인으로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을 안내하는 데 있어서 항상 수식어가 앞에 붙죠. 바로 국내 SUV 수입차 판매량 1위를 항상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하면 바로 차박이 생각나는 그 차량입니다. 바로 포드의 익스플로러 준비를 해봤는데, 현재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6세대 모델까지 출시가 되었는데 지금 현재 출시되고 있는 모델이 바로 전 모델인 5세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 너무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차박이라든가 한 2천만 원 초반대에서 SUV를 찾으신다 그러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현경 실장님께서 전반적인 차량 스펙과 외관 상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5세대 모델이고요. 연식은 2016년식 주행거리 15만 4천 킬로 운행하였는데요. 이쯤에서 주행거리 들으시고 5년 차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좀 있다 생각하시고 나가시려는 분 많으시죠? 잠깐만 참아주시고 주행거리만 듣고 나가시지 마시고 이 차량 컨디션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차량 금액은요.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준비한 금액은 대박할인 들어가서 2,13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면부부터 같이 보실게요. 네, 유리 썬팅 부분 들떠 있거나 찢어진 부위 없이 실금, 돌팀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보닛 쪽은 지금 미세한 스크래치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깨끗하고 반질반질한 도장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자동차의 인상은 그릴과 헤드램프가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전 대비보다 금속의 느낌이 강하게 변했고 그릴과 헤드라이트의 위치가 조금 더 높아진 느낌이 납니다. 지금 그릴 쪽 벗겨지거나 훼손되어 있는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엠블럼 역시 완벽한 상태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범퍼와 범퍼 하단 그리고 양측 측면 부위까지 지금 큰 스크래치는 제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여기 전방 카메라 그리고 센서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는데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편의사항이 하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워셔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범퍼 옆쪽 안쪽에 쏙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요. 주행 시 공기 저항이 많은데 공기 저항이 안쪽으로 흐르도록, 그래서 직진 안전성에 도움을 주면서 브레이크 패드에 열까지 식혀주는 그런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측면 부위로 넘어가 볼게요. 네, 운전석 측면 부위 보고 계신데요. 옆에서 봐도 단차, 문콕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와의 단차도 역시 없고요. 뒷바퀴 보실게요. 뒷바퀴 트레드 약 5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는데 사전에 제가 미리 다 체크를 했습니다. 네 바퀴 모두 50% 이상 tread 보유하고 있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휠기스는 약간의 생활기스만 살짝 보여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뒷도어, 앞도어, 그리고 앞펜더까지, 사이드 미러까지 전체적으로 봐도 큰 스크래치나 문콕 기스 찾아볼 수 없네요. 네, 휠 상태 지금 휠 기스 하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포드 차량에만 있는 이 시크릿 도어 장착되어 있고요. 네, 조수석 측면 부위 쪽 넘어왔습니다. 옆에서 봐도 단차 없고요. 문콕 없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와의 단차 역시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뒷바퀴 보실게요. 뒷바퀴 휠기스 이쪽 편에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보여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뒷도어, 앞도어, 그리고 사이드 미러, 앞 펜더까지 전체적으로 추가적인 도장이나 붓터치가 필요한 사항 전혀 보여지지 않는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바퀴 보실게요. 앞바퀴 휠기스 상태 역시나 이쪽에 살짝만 있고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후면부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유리, 썬팅 뭐 들떠있거나 찢어진 부위 없고요. 실금가 있는 현상 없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범퍼 하단, 그리고 양측 측면 부위까지 전체적으로 너무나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 역시 깨져 있거나 훼손된 사항 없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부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게요. 네, 양손에 짐이 가득히 있을 때 범퍼 밑에 있는 모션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해서 트렁크를 열어주는 기능인데요. 아까도 보셨다시피 모션 센서가 인식하는 포인트가 있는 것 같은데 익숙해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5m가 넘는 차체 길이와 넉넉한 실내 공간은 아웃도어 장비를 잔뜩 실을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 큼직한 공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2, 3열 시트를 모두 접으면 양문형 냉장고까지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트렁크 벽 쪽을 보시면 normal, stow, fold 세 가지 모두 버튼이 있는데요. 양쪽 동시에 아니면 개별적으로 조절 가능하십니다. 여기 노멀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좌석이 안쪽에서 숑 하고 다 올라오는데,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전동식 시트 조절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stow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접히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더 넉넉한 공간 활용하시면 되시고, 네, 지금까지 제가 포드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차량 외관 상태 설명해 드렸는데요. 차량 진짜 너무나 공간 활용 정말 잘 되겠습니다. 넉넉한 공간 제공되어지고 있고 외관 상태 너무나 깔끔하고 좋았는데요. 네, 실내 상태는 과연 어떠할지 용선 팀장님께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상태 제가 지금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전반적인 느낌 먼저 한번 보실게요. 실내 뭐 대시보드라든가 각종 마감재 부분 지금 영상에 잘 담기고 있지만 시트 부분도 역시나 뭐 터진 부분, 훼손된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도어 캐치 쪽 보시면은 이렇게 3단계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 이렇게 크롬을 잘 적극적으로 써준 거는 미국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가장 많이 해지고 터지는 부분, 시트 쪽에서 가장 많이 해지는 부분인데 아주 양호한 상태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핸들 쪽 지금 보실게요. 핸들 쪽 전반적으로 가죽을 사용을 해주셨는데요. 가죽 상태 작은 기수도 사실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버튼들도 뭐 아껴 탄 차량이라는 느낌이 충분히 느껴질 만큼 아주 양호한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을 제어하는 버튼이나 각종 모드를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핸즈프리 버튼들 정상 작동 모두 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네, 디스플레이를 보시면은 지금 아주 선명한 화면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열선이라든가 통풍 시트 제어를 할 수 있고, 이쪽 잠깐 비춰주시면 핸들 쪽에 이 버튼을 한 2, 3초 정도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으로 전환된다는 점은 포드 차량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하단 쪽에 보시면은 각종 버튼들 아주 까짐 현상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공조기라든가 미디어를 제어하는 버튼들 조작감도 아주 훌륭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방식으로도 이렇게 통풍과 열선 시트 조절할 수 있게 따로 빼놓은 모습입니다. 기어 노브 주변을 보시면은 이렇게 SUV답게 깊은 수납 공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두 개의 컵홀더는 이렇게 은은한 조명이 고급차라는 느낌을 조금 더 받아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주행 환경에 따라 조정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콘솔 박스 상단 이렇게 많이 비비는 부분이죠. 아주 깨끗하게 흠집 하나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이 수납 공간 깊이감이 상당해요. 뭐 국산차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운 그 정도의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가 아주 으뜸이었던 차량이었습니다. SUV 타시면 꼭 필요한 거 하나 있죠. 바로 썬루프. 지금 작동 상태 확인 한번 해볼게요. 뒤쪽까지 파노라마 썬루프가 같이 작동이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모터에서 이음이 난다거나 걸림 현상이 있다거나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아주 시원한 개방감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이 가장 대박인 점, 저희가 대박 할인을 하고 있기도 하지만 이 가죽 상태가 정말 대박입니다.
너무 깨끗해요. 뒷자리 공간 뭐 사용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이런 말씀 많이 드리기도 했는데 이 차량은 특히나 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SUV답게 각도 조절도 되다 보니까 미국차답게 이렇게 편안한 그런 소파 같은 착좌감은 이 차량을 타고 아주 멀리 떠나고 싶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요. 자, 이제 엔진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엔진룸 지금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지금 보시는 2.3 에코부스트 엔진은 사실 예전에는 포드 익스플로러가 3.5 모델만 나왔었는데 2.3 에코부스트가 이 전 세대부터 사실 출시가 됐어요. 근데 출력이라든가 기존에 타셨던 분들 제가 간접적으로 얘기를 들어보면 전혀 부족하지 않고 이 큰 덩치를 아주 그냥 총알같이 나갈 수 있을 그런 느낌을 받아보실 정도로 정숙함과 출력까지 두 가지 다 잡은 엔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총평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안내해드린 포드 익스플로러 어떻게 보셨을까요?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신차 시장에서도 그랬지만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너무 인기 많은 차량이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셨을 것 같은데요. 영상에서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 아주 훌륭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그리고 엔진 상태, 미션 상태까지 저희가 체크를 해드렸는데 오늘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대박 할인 들어간 가격이죠. 어떻게 되는지 현경 실장님 어떻게 되죠?
네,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2,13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거나 다른 차량이 궁금하시면 화면 상단 오른쪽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안전 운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현경실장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